그래서 기도할 수 있는데 왜 걱정하느냐. 나 박근혜 대통령을 잘 만난 게 내가 국어 선생님이었잖아요. 그 세 과목을 가르친 거야. 얼마나 내가 잘 가르쳤겠어.
예.
생각해 보세요. 그 지금까지도 기억을 하고 있는데. 그리고 내가 그 장미반 반장일 뿐만이 아니라 나한테 세 과목을 배웠는데 내가 다 하도 잘해서 수를 줬어요. 그러다 보니 졸업할 때 수석으로 졸업한 거예요.
예.
그 중학교 때 그래서 졸업생 답사를 시켰어.
어머야. 예.
자기 아버지 어머니 다 와 계시는 가운데서 답사를 하는 그 기분 어떻게 했어 생각해봐. 그래 그걸 다 기억하고 있죠. 내가 확인을 했어요. 워싱턴에 왔어. 국회의원이 돼가지고. 워싱턴에 온다는 소문이 있어가지고 어디 오느냐니까 저 나는 버지니아에서 하는데 메릴랜드에 온다는 거야.
음.
그 메릴랜드에서 모인다는데 한식당에서 그 버지니아에서 내가 가나 마나 이러다가 가만히 생각하니 그래도 박근혜 국회의원이 돼가 온다는데 나는 알지만은 박근혜가 내가 미국에 있는 걸 알지 못할 텐데 가는 게 도리겠다.
선생님.
그래서 갔어요.
사진 찍어.
버지니아에서 차를 타고 메릴랜드까지 한 십 분 일찍 도착했는데 들어가 보니까 앉을 자리가 없어. 다 차버리고. 그 마침 빈자리가 하나 있어서 여기 앉아도 됩니까 하니까 화장실 갔다 이러는 거라. 그래서 못 적어서 서 있기도 뭐하고 이래 보니까 본부석에 그 와가지고 있는 거야 벌써.
네.
박근혜 국회의원이 돼가지고. 그래서 온 김에 인사는 하고 갈 밖에 없다 그래서 그래서 내가 갔어요. 인사로. 그 내가 최호택이라고 그랬더니 반갑다고 말이야.
선생님이시라.
그 옛날 선생님을 만났어요. 그래서 참 난 한 십 분 일찍 왔는데도 자리가 없어가지고 그 인사는 하고 가야 되겠다고 생각한다 했더니 자리 없으면 자리 만들면 되죠. 이거 얼마나 기가 막히는 일이야.
음.
그러면서 예, 그래, 그래, 그래.
먼저 가겠습니다. 예, 예. 조심히 들어가세요.
조심히 하시고.
네네.
그래, 감사합니다. 예, 잘 먹었습니다.
같이 찍. 아이고, 아니. 찍어. 아니, 선생님하고 같이.
그래서 이것만 하고 이제 가야지, 그래.
예.
예. 그래서 본인이 의자를 하나 가져와가지고 자기 옆에다 딱 놓고는 앉으시라 해요. 앉으라는데 내가 뭐 앉지 어떻게. <laughs>
음.
그래서 나보고 한마디 하래요.
예.
그거 환영하고 무슨 축사하고 하는 사람들.
음.
그 나는 여기 온 게 특별한 그런 사이기 때문에 왔다고.
음.
그 기억하는지 모르겠다고. 참 그 졸업할 때, 졸업생 답사할 때 기억나느냐고 이런 식으로 내가 확인한, 그 온 사람들이 다 놀래가지고, 아, 저 정말 담임 선생님.
음. 그렇지. 그건 아무도 모르는 거죠.
아, 그리고 본인이 기억하고 본인이 저 최호택이 우리 선생님이라 해야 일이 되지. <laughs> 내가 아무리 박근혜가 내 대통령 그 박근혜가 내 제자를 해봐도 소용없는 소리야. 다른 사람들 저 사람 뭐 잘못된 거 아니야? 이러는 겁니다. 그래서 본인이 아, 저 최호택 우리 선생님이 왔다. 그것만 해도 요새는 내가 이 얘기 소문 들으니까 요 별로 사람들이 많이 모이지도 않는 것 같아요.
예.
예, 많이 안 모입니다.
한때는 그저 뭐 진을 치고 이랬는데, 그, 그러니까 얼마, 얼마나 요새 좀 그런 걸 느끼겠어요.
막 저것 때문에 코로나 때문에 해, 막 완전 해체시켜버렸잖아요.
그래서 오늘 잘 왔다 생각을 하고 다 이렇게 건강하시고 앞으로 또 보기로 하고 헤어집시다.
예. 예, 선생님 또 미국 가실까 봐 걱정되는데. 언제 가실까?
기약이 없어요.
예약은 없습니까?
그러니까 기억이 없어요.
한 십 일 내로 뵈면 선생님 뵐 수 있습니까요?
어, 그 기억, 기억, 기약이 없으니까 그래 알고 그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되고, 자유함을 얻은 몸이에요.
<laughs> 네, 선생님 알겠, 알겠습니다.
자유의 몸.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네.
아멘.
자유가 아니면 죽음을 당하.
네,
아멘.
그래서 자유민주주의 국가예요.
맞습니다. 네네.
우리나라가. 자유 빼버리면 아무것도 없어요.
아,
네, 제가 오늘 이런,
밥만 먹는다고 사람이 아니에요.
선생님이 국어를 너무 잘 가르, 잘 가르쳐 주시가지고 박근혜 대통령님이 일기를 쓴 걸 쭉 보거든.
예. 정말 선생님, 찍어봐. 선생님,
예,
일기요.
여기
국어를,
너무
선생님하고 제가
국어를 참
문장력이 너무
사진
잘했는데,
좋은 거예요.
찍을게요.
예.
예.
음.
국어를 잘하면 영어도 잘하고, 불어도 잘하고, 딴
아유. 그래서, 예, 나도 찍어줘.
예.
언어는 다 통하는 거예요.
선생님, 저랑도 사진 한 번만
예.
네, 네, 네.
찍으세요. 예.
그래. 하여튼 찍어가지고 내 전화번호를 보내도 됩니다.
가세요.
그래. 하여튼 길 잃어버리지 말고 잘 가세요.
선생님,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멀리서 오신 분이 길 잊어버리지 말아야지.
예, 예. 그건 나는 이제 운전하시는 분이 있어서.
우리는 가까운 데서 왔는데 뭐.
<laughs> 예, 그래요.
예. 예, 건강하십시오.
예,
예,
네, 안녕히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가세요.
가십시오.
예, 지금까지 진명중학교 국어 박근혜 대통령
네, 들어가세요. 나가시는 분들 한 분 한 분씩 태워갖고 나가세요.